이현정의 어느 화가에게. 그대 손끝에서 묻어나와 저리도 일렁이는 그림자를 본다. 갈대꽃 뽀얗게 흔드는 바람소리 듣는다. 노을에 어우러진 불타는 가을꽃과 그대의 진한 입김이 물감으로 번져 액자 속에서 출렁인다. 내 가슴은 아득하다. 가을보다 겨울이 먼저 오는 썰렁한 내 의식 한가운데로 수채화 속 풍경이 따스하게 스민다. 나에게는 없는 그대만의 혼을 신비롭게 바라본다. 정윤호의 몽돌. 태초의 아침이 몇 번씩 움찔거리는 하얀 뼈 무덤이다. 은하의 등줄기 앉아 까르르 까르르 읊조리는 경전. 우는 건지 웃는 건지 알 수 없는 경건의 입속이다. 흰고래 지느러미 푸른 능선 타고 울컥 토하는 비명에 너부러져 울다가 웃는 듯 달리는 자드락길.
염장질에 이골난 사리 구르며 사는 아침과 저녁 눈 맞추는 청청 하늘에 누워 풀빛 사이 굴러가는 성성한 백발아이 이름 묻는 길 몸꽃 지워 달빛 굴리며 태초까지 걷는 둥근 잠언이다. 너는 안재융의 꽃구경. 벚꽃 날리는 들판 백년의 봄이 남아있습니다. 본가에 도착해 벽지를 뜨더니 우르르 모란꽃이 쏟아집니다. 청음초 가까이 안개 가득. 그때 할아버지는 6살, 할머니는 2살. 호수가 된 강줄기를 가르고 두 손 가득 꽃향기를 나르며 오래 망설이던 모래바람이 불어옵니다. 음과 음 사이를 이어주는 붙임표가 무한 화수로 꽃을 피웁니다. 무언가를 더 할 수 없는 자리에서 벼룩나무는 동사로 꿈틀거리고 과거의 무늬를 보여주는 흔적. 시간은 책갈피에 끼울 수가 없어서 한때는 이라는 표석을 땅에 심고 암호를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발명한 흙냄새, 어머니가 명명한 꽃 이름들, 사람은 식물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시들어가는 머리카락 손톱 발등에도 물을 부어줍니다.
꽃가루를 모으려고 나무 아래 앉아있던 할머니가 일생을 보내고 남은 것은 누런 이파리 부서지는 소리. 램버트 체리 향기 날리는 들판을 건너간 사람들을 위해 1분씩 묵념한다면 꽃은 몇 년을 더 물들어야 할까요? 허공의 벽지를 뜨더니 별이 쏟아집니다. 하늘 아래 어느 곳 태양이 그림자를 준다면 백년의 화양연화는 남아있습니다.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